안녕 친구들, 나야. 오늘은 레고 칠일칠이일 스컬 마법사의 dragon을 리뷰해볼게. 부품 수는 천십육 피스에 가격은 정가로 십구만 구천구백 원이야. 이번 시즌 십삼은 보드게임 컨셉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호불호가 갈리는 피규어 디자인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고 다른 거는 다 제쳐두고 스컬 dragon은 정말 만들어보고 싶더라. 실 뜯고 바로 개봉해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 봉지랑 설명서, 날개, 주사위 스피너 이런 거 하나 들어있어. 설명서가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데 뜯어주면 설명서랑 스티커, 보드게임판이 들어있어. 일 번 봉지부터 뜯어주고 만들어보자. 일단 제이부터 만들어줄게. 제이는 철퇴가 인상적이었어. 이어서 만들어주는데
와, 예쁘다. <laughs> 하트 모양 처음 봤어.
하트 모양 브릭도 있더라. 제이의 받침대까지 만들어주고 바로 니아를 만들어줘야 해. 예쁘지? 다음은 보드게임판을 만들어줄 거야. 용암 위에 암석을 표현한 디자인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용을 빨리 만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조립은 살짝 지루한 편이었어. 이렇게 만들어주면 일 번 봉지 완성이야. 이 번 봉지 뜯어주고 이번에는 카이부터 만들어볼게. 카이는 몸통에 있는 프린팅이 예쁘더라. 카이도 제이처럼 받침대 하나 만들어주고 바로 두 번째 보드판을 만들어줘야 해. 일 번처럼 그닥 재미있는 조립은 아니었어. 그나마 저 석상 피규어는 마음에 들더라. 이제 삼 번 봉지를 만들어 볼게. 일단 검은색 해골 두 개 만들어주고 스컬 마법사를 만들어주면 드디어 스컬 dragon 조립 시작이야. 시스템 브릭이랑 테크닉 브릭이 적절하게 섞여서 내구성이 튼튼한 뼈대를 이루고 있어. 스컬 dragon이다 보니 뼈대가 각지고 날카로운 느낌이야. 제품치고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아. 이게 뭔가 했는데 고무줄이 하나 들어있었어. 이런 느낌으로 끼워주면 갈비뼈가 열리는 기믹이 완성되는데 이 부분이 정말 예쁘더라. 이제 사 번 봉지를 만들어 볼게. 사 번 봉지는 몸통 윗부분이랑 뼈 디테일을 살려주는 작업이었는데 개인적으로 갈비뼈 디테일이 굉장히 좋았어. 원래 집에 있는 부품으로 창작을 하면 시간이 엄청 걸리는데 레고는 부품을 봉지별로 나눠줘서 부품도 쉽게 찾을 수 있고 만드는 시간도 훨씬 단축되더라. 몸통 완성. 이 제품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야. 오 번 봉지 뜯어주고 이제 뒷다리랑 꼬리를 만들어줄게. 뒷다리 완성. 반대쪽으로 하나 더 만들어줘야 해.
이어서 꼬리를 만들어주는데 오 번 봉지부터 반복 작업이 있어서 만들면서 살짝 지루했어. 그래도 만들면 예뻐. 이제 육 번 봉지를 만들어 볼게. 육 번 봉지는 스컬 드래곤의 앞다리를 만드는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했던 부분이야. 왜냐하면 드디어 무릎 관절이 생겼거든.
와, 와, 드디어, 드디어 관절이 생겼어.
들뜬 마음으로 계속 만들어주는데
아니, 근데 무릎 관절은 생겼는데 고관절이 <laughs> 안 움직여요.
진짜 황당하더라. 고관절을 내주고 무릎을 가져왔어. 그래도 반대쪽으로 앞다리 하나 더 만들어줘야 해. 앞다리 완성이야. 이제 칠 번 봉지를 만들어보자. 칠 번 봉지는 날개를 만드는 부분인데 날개가 생각보다 정말 멋있었어. 테크닉 부품을 사용해서 뼈대를 잡아줬는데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거야. 처음에는 이게 뭐지 싶었는데 뜯어보니까 날개였어.
와, 날개가 그냥 천이네. <laughs> 와, 예쁘긴 하다.
바로 뼈대에 붙여주면
와,
진짜 예뻐. 반대편도 하나 더 만들어주는데 디테일적으로는 정말 나무랄 곳 없이 좋았던 것 같아. 날개 완성.
와, 진짜 크다.
바로 달아주면 이런 느낌이야. 자, 이제 마지막 팔 번 봉지를 만들어보자. 팔 번 봉지는 목이랑 얼굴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야. 일단 얼굴을 만들어줘야 해. 얼굴 정말 예쁘지? 바로 목도 만들어주면 완성인데 정말 마지막으로 초록색 공에 검이랑 뼈 몇 개 담아주고 갈비뼈에 넣어주면 레고 칠일칠이일 스컬 마법사의 드래곤 완성이야. 전체적인 구성인데 그냥 기본적으로 너무 예쁘게 나왔어. 피규어부터 보면 각성한 워리어 두 개 있는데 나름 예쁘더라. 자세히 보면 다른 부분보다는 몸통이 단단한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고 가동은 팔다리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어. 얼굴이 상당히 특이한데 그동안의 해골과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이야. 다음 피규어는 제이야. 이번 시즌은 솔직히 닌자의 범주를 넘어선 디자인인 것 같아. 일단 보드게임을 할 때 필요한 진열판이 있는데 저 하트가 라이프를 표현하고 있어. 저 하트 브릭은 이 제품에서 처음 보는데 창작할 때 좋을 것 같아. 제이를 자세히 보면 용머리를 한 회색 방패와 철퇴를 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 철퇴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어. 얼굴은 화난 얼굴과 웃는 얼굴, 투페이스로 표현되어 있어. 다음 피규어는 카이야. 카이도 기본적으로는 제이와 같은 기사 느낌의 외형을 하고 있고 진열대도 완전히 같은 진열대야. 카이는 황금색 방패랑 칼을 들고 있어.
카이도 얼굴이 화난 얼굴과 웃는 얼굴, 투페이스야. 다음은 니야. 니아도 제이랑 카이와 비슷한 느낌의 기사 디자인이고 개인적으로 니아는 몸통 프린팅이 예쁜 것 같아. 무기는 방패랑 창을 들고 있고 얼굴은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투페이스야. 마지막 피규어는 스컬 마법사야. 솔직히 전혀 기대 안 하고 있던 피규어였는데 예상외로 정말 마음에 들었어. 전체적인 모습이 상당히 예뻤는데 얼굴은 못생겼어. 근데 난 이 가면 디자인이 정말 예쁘더라. 손에는 이런 해골 하나 들고 있고 뒤에 날개도 이렇게 움직여. 다음은 보드게임 판이랑 주사위를 한번 살펴볼게. 나는 보드게임 할 친구가 없어서 관심 없어. 일단 주사위 스피너가 이런 느낌으로 있고 용암을 베이스로 한 보드게임 판이 있는데 디테일 좋은 석상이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운명의 검도 자리 잡고 있어. 전체적으로 스타워즈에 나오는 아나킨과 오비완의 대결 느낌이 나는 보드판이었어. 사설이 정말 길었는데 드디어 스컬 드래곤이야. 사실 난 이 보드게임이나 피규어 이런 거 다 제쳐두고 이 dragon 하나 보고 이거 샀어. 얼굴부터 보면 이 정도 디테일의 용이 제품으로 나왔다는 게 너무 설레더라. 가동은 이렇게 입이 벌어지고 목은 관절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볼 부품을 사용해서 두 개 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이어서 앞다리를 보면 디테일은 나쁘지 않아. 상당히 무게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이야. 하지만 관절이 조금 아쉬운데 무릎은 아까 환호했던 것처럼 잘 움직이거든? 근데 고관절이 완전히 고정되어 있어. 이 부분이 정말 너무 아쉽더라. 발목은 볼 부품을 사용해서 잘 움직이고 발톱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어. 뒷다리는 앞다리랑은 다르게 살짝 가벼운 느낌인데 오히려 디자인을 조금 다르게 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았어. 가동은 앞다리와는 다르게 고관절이 일자로 벌어지고 앞뒤로 잘 움직이는데 이번에는 무릎 관절이 없어. 울고 싶다. 발목은 앞다리랑 같은 방식으로 움직이고 발톱도 움직이도록 되어 있어. 다음은 날개. 단점도 있었지만 내가 지금까지 본 dragon 날개 중에서 제일 멋있었어. 일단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 재질이 천 느낌이라서 엄청 부드러웠는데 가동이 조금 별로야. 날개가 이런 느낌으로는 움직이는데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날개 관절이 앞다리 고관절과 맞닿아 있어서 자연스러운 포즈를 잡기 힘들어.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점이 날개가 안 접히더라. 뭔가 단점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다음은 몸통을 한번 볼게. 일단 안장 옆에 이런 미사일 슈터가 있는데 이런 검은색 부품이 세 개 정도 들어가고 이 갈색 막대를 누르면 발사되도록 되어 있어. 조준.
하나도 안 맞. 이어서 몸통에서 좋았던 점인데 그냥 흰색만 사용했으면 밋밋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은데 아래는 흰색, 위에는 회색으로 색배합이 넣어져 있어. 이 부분 예쁘더라. 그리고 갈비뼈 디테일이 정말 좋았고 안장에 스컬 마법사가 이렇게 탑승할 수 있어. 안장 뒤에 깃발 하나 있는데 이렇게 움직여. 닌자고는 할 거 없으면 깃발 넣어주더라. 안장 뒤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갈비뼈가 열리면서 검이랑 뼈가 들어있는 초록색 공이 떨어지는 기믹이 있어. 이런 기믹도 상당히 신선했어. 마지막으로 꼬리를 보면 디테일은 상당히 단조로운 느낌이야. 이전 드래곤들이랑 같은 느낌이 들어. 가동은 양옆으로는 겁나게 잘 움직이는데 아래 위로는 아예 안 움직여서 아쉽더라. 오늘은 레고 칠일칠이일 스컬 마법사의 드래곤을 만들어보고 리뷰해봤는데 어땠어? 나는 너무 기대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살짝 실망감이 컸어. 전체적인 디테일은 좋은데 전체적인 가동이 안 좋은 느낌이야. 특히 날개가 안 접히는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 근데 드래곤에 스티커 안 들어가는 부분은 너무 좋더라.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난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 안녕.